아,
이번엔 딜러로 가야 되나?
어우, 차이 많이 난다.
아이고, 저긴 풀 멤버인데?
민다나오, 민다나오인 거 보니까 민다나오?
히로냥님이 와우.
민다나오가 어디더라?
응?
와, 건 뭐.
민다나오가 어디더라?
리매치 안 되나요? <laughs> 이거, 이거.
민다나오 필리핀 섬이네요.
필리핀이죠. 예.
네.
맞아요, 맞아요. 필리핀 같아. 음, 필리핀, 필리핀 길드네요.
아, 아, 이, 잠깐 파티 안 들어갔구나.
동남아시아에서 큰 딜러들 좋아한다니까. 어, 수고하셨습니다.
파티 초대 좀 부탁드릴게요. 되지?
파티도 안 할 건데. 파티는 할, 할까요?
파티 해야 힐이 들어가지 않나요?
아니, 뭐, 이게 할, 할 의미가, <laughs> 파티를 할 의미가 있나 싶어서.
음, 딱 두 배 차이네.
저희 어떻게 할까요? 이게 보니까 바론이 bottom 쪽에 더 붙어서 나오거든요? bottom이랑 미들 사이에서 나오거든요? 저희 bottom 갈게요.
바텀이요?
bottom으로 그냥 직선으로 갑니다. Bottom. 엘리전이에요, 엘리전. 깨, 깨, 저희 본진 깨지는 거 무시하고 저희도 깨고 갑니다.
<laughs>
네, 그렇게.
게릴라전으로 갈까요?
이런 차이가 딱 두 배네요. 이거 이기면 평생, 당분, 평생까지 아니고 당분간 이야기거리는 되겠네요.
<laughs>
술안주거리. 음. 아, 첫 판에 두 배였네.
수비벽 양 다 빼죠.
그러죠? 네, 수비는 다 빼버리죠.
올 밭이죠? 올 멤버 밭.
남쪽 수비벽 깨지면 바로 거의요.
네.
이거 박아놔야겠다. 근데 그 와중에 한 분 안 들어오셨는데 파티? <laughs> 그 와중에 한 분 파티 안 들어오지. 열세 명이 지금.
어우, 쟤네 삼십 명 꽉 채우려나 보네. 응?
어, 스물아홉.
우리 한 명 더 하겠다.
쟤네는 그냥 두 파티로 저희만 막아도 이기는데요, 뭐. 네, 두 파티로, 두 파티로 막을 것 같아요, 그냥. 아니면 세 방향에서 다 올 수도 있고. 잘하는 애면, 잘하는 파티면 세 방향으로 오겠지.
수라님 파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들어오셨어요, 지금.
예, 뭐 의미가 있을까 싶지만 뭐 아무튼.
<laughs>
가시죠.
아, 네. 잠깐, 북쪽이 아니고 남쪽이지.
비결 다 때려 박으세요. 수비벽에다가 비결 다 때려 박으셔야 돼요. 그래야 빨리 부셔져요. 아, 쟤네가 확실히 더 빨리 부신다. 부셨습니다. 바로 거의, 거의, 거의. 거의 좀 아플 거예요. 한, 한 개만 부셔가지고 저희. 패링 잘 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죽습니다. 죽으면 다시 뛰어오는 게 힘드니까 최대한 패링 잘 쳐, 잘 쳐주세요.
거의 점사요. 무조건 거의 점사. 엘리전입니다. 엘리전. 헤링 칠 준비.
근데 우리가 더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어, 거의 저희가 더 빨리 때리고 있어요. 거의 저희가 더 빨리, 빨리 달고 있어요.
저희 근데 이 다음에 지금 미드로 빼면은 인원수가 될까요?
좋아요.
이거 혹시나 저희가
아, 쟤네들 미, 미리 밑에, 밑에 부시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도 bottom으로 갈게요, 저희가. 어쨌든. 하단으로 갈게요. 아마 들고. 되는 대로 해보는 거죠, 뭐. 안 되면 말고. 지금 집중해주세요. 점사, 점사, 일 점사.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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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점사. 그래도 저희가 더 빨리, 빨리 달, 빨리 줄고 있어요.
이쪽 좀
프레이님은 혹시 포인트 남으면 면역 한 번만 써주시면 thank you. 어, 면역 쓰셨구나. Nice, nice. 거의 무적 한 번만 써주시면 thank you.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거의 다 잡았어요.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거의 어디 갔어?
거의 반대편으로 있었네.
견제 쪽 들어오네요, 견제. 상대방. 거의 잡아주세요. 거의, 거의, 거의 점사, 거의 점사. 무명검자, 씨.
거의 막 돌아다니냐 거기가.
거의 저쪽 입구 쪽에, 입구 쪽에, 입구 쪽에, 입구 쪽에.
거의 어디 갔어요? 아, 저기 입구에 있다.
거의 일 퍼센트.
캐리, 캐리, 캐리.
거의 영 퍼센트.
잡았어요.
나이스.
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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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 이동.
또 양님.
가마 바로 둡시다.
바로 가마 이동.
뺑이 어서요.
가마 이동해서 아래 방향으로, 남쪽 방향으로. 쟤네 급하니까 수비력 다 푸시고 있네.
지도 좀 찍어주세요. 그래도. 아, 저기 찍어 놓으셨구나. 가마 호위 할게요. 가마, 아, 죄송합니다. 지휘하는 건 아니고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마 호위 하시죠.
저희 그대로 가마 호위 할게요. 그리고 아군 본진에서 부활하신 분들은 최대한 거의 방해해주세요.
빌사마
거의 쏘는 거 방해해주세요.
바론 떴네요.
거의 잡는 거 방해해주세요.
바론 떴는데 저 일단 가볼게요.
또 양님이 오 신기하다.
한 두세 분만 있으면 잡던데 보니까 경험상.
바로 떴어요. 바로. 바로 탑에서도 뜨는구나.
바론 칠십 분.
탑쪽에서도.
아마 쪽수가 밀리니까 스틸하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최대한 바로 먹고 먹죠. 바로 두 분, 아, 세 분만 가주세요. 바로 세 분.
스틸하는 형으로, 스틸하는 식으로 갈게요. 저희 밀리니까 쪽수.
네. 바로 세 분만 가주세요.
형 아직 안 치고 있어요. 바론 아직 안 치고 있어요. 얘들 손도 안 대고 있어요 아직. 지금 우왕좌왕인 것 같아요.
쟤네 지금 거의 잡느라 정신없는 것 같아. 아, 쟤네도 거의 잡혔네.
우왕좌왕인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저희, 저희가 오히려 더 많아요. 지금 바론 쪽 이런 더 이거 제가 더 많습니다. 저희가 잡, 잡을게요. 없어요 지금. 저희가 잡읍시다.
견제만 가마 쪽 그대로 호의요. 가마 쪽 호의 그대로 들어오세요.
바론, 바론 클.
나이스.
나이스 바로 컷.
어, 적, 적도 보스로 온다.
아군 가마, 아군 가마 호의 좀. 아군 가마 호의.
바론, <clears throat> 바론 잡으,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상대방. 아군 가마 호의요.
가, 가마 쪽으로 가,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탑 쪽 계신 분들, 탑 쪽 계신 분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힐러분들 최대한 보호해주시고, 가마꾼하고, 가마꾼들은 힐러, 힐러분들은, 아니, 힐러분들은 가마꾼에 최대한 붙어 계세요. 가마꾼에 최대한 불-, 붙어 계세요, 힐러분들. 가마꾼 체력, 체력 유지만 제발.
얘네 약간 당황한 것 같은데요. 분위기가 보니까 당황한 것 같네요. 얘네. 동선들이 지금 막 중구난방이에요. 얘네.
그래도 숫자가 많아서 결국엔 죽게 돼 있거든요.
네.
쟤네들도 지금 아 맞불렀네. 맞불랐어. 지금 맞불랐거든요. 아군 가마, 가마 체력.
지금
아군 가마. 아마 구진이 체력, 체력 유지만. 구진님 체력 유지만 제발.
네, 말씀하신 대로 가마 주변에서 싸울게요.
딜러분들 최대한 가마, 가마꾼 곁에 계셔, 계셔주세요.
네.
딜러분들도 힐 필요하시면 가마꾼 옆에 최대한 붙었다가 빠지시는 걸로. 가마꾼 체력이 중요하니까.
어우, 히로님, 하연님 나이스.
가마랑 붙었네요.
네.
거의 붙었어요, 지금.
준이양님 퇴장.
지금 운송, 아, 가마꾼 죽었네요, 저희. 저희 가마꾼 죽었어요. 상대방 가마 어느 정도 가마 들어주셔야 돼요. 딜러분들 위주로 들어주시고. 아, 인원수에서 밀린다. 좋았는데, 아, 작전은, 작전은 좋았는데, 아깝네요.
아이고, 결국 죽었네. 음.
만월님 들어가셨다. 화이팅, 화이팅!
아, 역시 아너님 잘하신다.
또 양님이 오.
컷!
나이스. 어, 삼십 초. 저지 무시. 가마만 들면 돼요. 가마. 가마 들어야 돼, 우리.
키로냥님이 나이스.
가마 들면 이기?
갑시다.
가마 들면 이겨.
가마 지킵시다.
또 양님이 짜란당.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어, 이게 더 좋네, 이게. 가마만 들면 돼. 아, 한다님, 한다님, 힐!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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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한다님, 힐. 아, 죽었다. 내가 들어야지. 나 못 들게. 와, 못 들게 하는 거 봐.
그러세요. 제가 빨고 있어요, 애들. 빨고 있어요, 지금.
아, 운송, 운송, 운, 아우, 씨.
가마 위주로 지키겠습니다.
가마 들어주세요. 가마, 가마, 가마. 가마 들어주셔야 돼.
네, 가마 들게요. 네, 가마 들게요.
아, 약병님이 드셨다. 약병님 heal, heal, heal. Heal, heal. Healer분들 힐. 힐러분들 힐. 약병님 힐 해주셔야 돼. 안 돼.
저지 무시하면서 왜 이렇게 저지를 당해? <laughs>
삼십 초 끝난 것 같은데. 약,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쪽 갔네요.
아, 그래도 선방했네요, 그래도.
아이, 까비. 아깝다. 아깝네요.
까비, 까비.
재밌었다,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게 두 배 차인데 비등비등한 거면 <laughs>
하나 미는 게 전략이네.
엘리전 하면은 거의 나중에 비슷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오케이.